어, 뭐야? 왜 이렇게 춥지? 안녕? 난 이제 막 성체가 된 새내기 꿀벌. 그런데 너무 일찍 일어난 것 같다. 너무 춥고 배고파. 여기가 어디야? 배고픈데. 어디 꽃 없나? 이거 봐. 아직 봄이 아니네. 원래 봄이면 꽃도 인간들도 가득하다고 들었는데. 어? 그런데 어디선가 달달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? 저쪽인가? 와, 엄청 크다. 저건 무슨 벌집인데 저렇게 크지? 생전 처음 보는 벌집인데? 그리고 저런 나무도 처음 보는 것 같아. 세상에는 신기한 게 참 많구나. 인간들은 날개도 없이 이런 곳을 매일 올라가는구나. 힘들어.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아. 힘내자. 어? 저기는 인간들이 들어가기만 하면 안 나오는 곳이잖아. 분명히 파리지옥에 잡아먹힌 걸 거야. 틀림없어. 분명히 이 근처야. 꽃향기가 가까워지고 있어. 와, 꽃이다. 드디어. 아라라라라라라라라. 에이, 이게 뭐야? 꽃이 아니잖아. 아, 그럼 이건가? 이것도 아니네. 가짜 꽃도 있긴 했지만 이 학생회관? 틀림없이 여기에서 꽃향기가 난다고. 아야! 어? 이게 뭐지?
조금만 더 가면 돼. 언제쯤 봄이 오려나. 이 근처에서 꽃향기가 진동을 하고 있어. 여기다. 동아리 연합회? 얍!